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생활채널 객가 세상입니다. 연휴 마지막 날인데 어떻게 편안하게 보내고 계실까요? 희망의 에너지 모아서 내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. 용기는 사람을 번영으로 이끌고 공포는 사람을 죽음으로 이끈다. 용기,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겠습니다만 하고 있는 일, 일상, 생활에서 꾸준한 용기 있는 생활들 만들어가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그래서 식사는 함께 가시겠습니다. 인천 간석동 257-7 1층에 위치한 삼거리 식당인데요. 오래전부터 가고자 했던 식당이기도 한데 6,000원이 안 되는 식사 가격으로 아주 핫한 곳이 아닐까 싶어서 오늘 시간 내서 한번 방문해 봤습니다. 익숙한 길거리이긴 듯 하기도 하고요. 삶의 고단함과 행복함이 함께하는 우리의 일상 속에서 아주 가성비 좋은 식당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게 앞에서 느껴지는 이 착한 가격의 느낌. 사골 우거지탕이 5,800원인데요. 이 대단한 가격 같습니다. 사장님께서 오시는 분들이 거리감이 있어서 가격을 낮춰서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하시는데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 포장은 육전과 사골 우거지탕 두 가지만 가능하고요. 나머지 음식들은 식당에서 드셔야 될 듯 합니다. 입장하시면 키오스크 시스템 통해서 결제를 하시면 되는데요. 사골 우거지탕이 유명해서 저는 사골 우거지탕으로 주문을 했습니다. 5,800원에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는 식당이 아직 있다니 이거 참 놀라운 일인데요. 원산지 표시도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김치 우거지 무생채는 국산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메뉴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 것 같고요. 반찬 셀프에서 담으시면 되고요. 음식 남기시면 1,000원 벌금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깍두기, 김치, 이렇게 콩나물 등 다양한 셀프 코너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밥량이 아주 실합니다. 든든하게 한 끼 식사할 수 있을 정도의 풍족한 밥량이고요. 사골 우거지탕 5,800원 보고 계신데 우거지 양도 우거지 양이지만 그 그릇도 크고요. 한 끼 식사에 충분히 배 부를 수 있는 그런 식당 한번 만나봅니다. 삼거리 식당 5,800원 하는 사골 우거지탕 함께 느껴보고 계신데요. 추석 연휴에도 혼자 계신 분들은 오셔서 식사하셔도 좋을 듯 하고요. 평일 9시에서 6시, 토요일은 휴무하시고 일요일은 오전 10시에서 저녁 7시까지 영업을 하고 계십니다. 이 반찬들 중에서 먹고 싶은 거 골라서 가지고 와 식사를 했는데, 아주 괜찮은 식당 소개해 드리지 않나 싶은 생각인데 판단은 여러분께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크지 않은 작은 가게지만 아주 맛있는 식사할 수 있는 곳 같습니다. 고추도 좀 넣어서 얼큰한 맛 좀 추가했고요. 맑은 육수 조금 먹다가, 다대기라고 부르죠. 양념장 넣어서 조금 얼큰하게 한 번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석 연휴 기간 동안 또 재미있게 행복한 시간들 보내고 왔는데 내일부터는 또 일상에 열심히 또 달리는 우리가 되어야 될 듯 합니다. 삼거리 식당은 인천 간석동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한번 오려고 계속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오늘 시간적 여유가 좀 돼서 방문 드리고 안내 드린 후에 이렇게 영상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밥을 반 정도 조금 더 말아서 일단 맑은 사골 육수 맛을 봤는데요. 기본적으로 약간 간이 좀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기도 합니다만 우측에 준비되어 있는 소금과 후추 넣으시고 입맛에 맞추어서 맛있게 드시면 될 듯 합니다. 개인적으로 좀 한두 명 더 같이 가서 막국수와 육전, 소고기 국수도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다음에 방문 드려서 개인적으로 막국수 맛이 좀 궁금하기도 했습니다. 이 사골 우거지탕 한 그릇만으로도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든든한 식사 될 듯 합니다. 주변에 계신 분들이야 충분히 이용을 많이 하셨을 텐데요. 아직 주변에서 삼거리 식당 존재를 확인 못하고 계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한번 방문하셔서 식사해 보시면 어떨까 싶고요. 식당에서 가장 비싼 게 육전인데 육전도 반으로 주문이 가능합니다. 그러면 5,000원, 제일 싼 게 4,800원인 소고기 사골 국수가 있고요. 막국수가 비빔 물막이 6,000원. 사골 우거지탕이 5,800원에 식사 가능합니다. 아주 깨끗하게 한 그릇 비웠는데요. 너무 기분 좋게 맛있게 식사하고 왔습니다. 이렇게 메뉴가 이쁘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. 주문표 보시고 주문하시면 될 텐데 주문은 키오스크 시스템 통해서 하시면 되고요. 공깃밥 1,000원 추가되고요. 소주 판매하고 있습니다. 또 술 좋아하시는 분들 함께 식사하셔도 될 듯합니다. 평일은 오후 6시에 업무가 마감하니까 이용하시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주문과 반납은 셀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삼거리식당, 예, 이렇게 착한 식당들 많이 있어주면 저희들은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직접 고운 사골에 직접 만든 육수를 사용하고 있는 쌈거리 식당을 오늘 여러분에게 안내 드려 봤습니다. 내일부터 또 일상으로 시작되는 우리들일 텐데요. 용기 있는 일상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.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